5분에 만나는 표준약관 손해사정사 이상호입니다. 제37조 분쟁의 조정. 1항 계약에 관하여 분쟁이 있는 경우 분쟁 당사자 또는 기타 이해관계인과 회사는 금융감독원장에게 조정을 신청할 수 있으며, 분쟁조정 과정에서 계약자는 관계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회사가 기록 및 유지 관리하는 사본의 제공 또는 청취를 포함한 자료 열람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2항 회사는 일반 금융 소비자인 계약자가 조정을 통하여 주장하는 권리나 이익의 가액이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제42조에서 정하는 일정 금액 이내인 분쟁 사건에 대하여 조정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는 관계법령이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소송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키워드는 조정 절차 개시, 소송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제38조 관할법원. 이 계약에 관한 소송 및 민사조정은 계약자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법원으로 합니다. 다만 회사와 계약자가 합의하여 관할법원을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 제39조 소멸시효. 보험금 청구권, 만기환급금 청구권, 보험료 반환 청구권, 해지환급금 청구권, 책임준비금 반환 청구권, 배당금 청구권은 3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됩니다. 제40조 약관의 해석. 1항 회사는 신의 성실의 원칙에 따라 공정하게 약관을 해석하여야 하며 계약자에 따라 다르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2항 회사는 약관의 뜻이 명백하지 않은 경우에는 계약자에게 유리하게 해석합니다. 3항 회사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 등 계약자나 피보험자에게 불리하거나 부담을 주는 내용은 확대하여 해석하지 않습니다. 키워드는 공정, 유리, 확대 해석입니다.
제41조 회사가 제작한 보험 안내자료 등의 효력. 1항 회사는 일반 금융소비자에게 청약을 권유하거나 일반 금융소비자가 설명을 요청하는 경우 보험 상품에 관한 중요한 사항을 계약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계약자가 이해하였음을 전자서명을 포함한 서명, 기명 날인 또는 녹취 등을 통해 확인받아야 하며 설명서를 제공하여야 합니다. 키워드는 일반 금융소비자, 설명하고 확인, 설명서 제공입니다. 2항 설명서, 약관, 계약자 보관용 청약서 및 보험증권의 제공 사실에 관하여 계약자와 회사 간의 다툼이 있는 경우에는 회사가 이를 증명하여야 합니다. 키워드는 회사 증명입니다. 3항 보험설계사 등이 모집 과정에서 사용한 회사 제작의 계약의 청약을 권유하기 위해 만든 자료 등 보험 안내 자료 내용이 약관의 내용과 다른 경우에는 계약자에게 유리한 내용으로 계약이 성립된 것으로 봅니다. 키워드는 다른 경우 계약자 유리입니다. 제42조 회사의 손해배상 책임. 1항 회사는 계약과 관련하여 임직원, 보험설계사 및 대리점의 책임 있는 사유로 계약자, 피보험자, 보험 수익자에게 발생된 손해에 대하여 관계 법령 등에 따라 손해배상의 책임을 집니다. 2항 회사는 보험금 지급 거절 및 지연 지급의 사유가 없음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는데도 소송을 제기하여 계약자, 피보험자 또는 보험 수익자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에는 그에 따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집니다. 3항 회사가 보험금 지급 여부 및 지급 금액에 관하여 현저하게 공정을 잃은 합의로 보험 수익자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에도 회사는 제2항에 따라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집니다. 키워드는 책임 사유, 소제기, 합의입니다.
제43조 개인정보보호 1항 회사는 이 계약과 관련된 개인정보를 이 계약의 체결, 유지, 보험금 지급 등을 위하여 개인정보보호법, 신용정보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 등 관계법령에 정한 경우를 제외하고 계약자, 피보험자, 보험 수익자의 동의 없이 수집, 이용, 조회 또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다만 회사는 이 계약의 체결, 유지, 보험금 지급 등을 위하여 위 관계 법령에 따라 계약자 및 피보험자의 동의를 받아 다른 보험회사 및 보험 관련 단체 등의 개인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2항 회사는 계약과 관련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키워드는 관계법령, 동의, 제공입니다. 제44조 준거법. 이 계약은 대한민국 법에 따라 규율되고 해석되며 약관에서 정하지 않은 사항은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상법, 민법 등 관계법령을 따릅니다. 제45조 예금보험에 의한 지급보장. 회사가 파산 등으로 인하여 보험금 등을 지급하지 못할 경우에는 예금자보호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지급을 보장합니다.